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보통 이제 이혼을 한다고 하면은 쟁점은 크게 세 개예요. 첫 번째, 이혼을 하냐 마냐.
음.
음.
두 번째로 아이가 있다면은 아이의 양육은 누가 가져갈 것이냐. 양육비도 있고, 그리고 제일 많이 싸우는 거죠.
양육권. 음.
재산을 어떻게 분할할 것이냐.
아, 엄청 중요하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재산 분할을 하면은 뭐 기여도에 따라서 얼마나 살았는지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분할을 한다더라, 이 정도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재산 분할을 할 때 내가 얼마나 기여를 했는지 뭐 이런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사실 어떤 재산을 분할할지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치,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남편이든 아내든 간에 개인 명의를 가지고 있는 부동산, 통장, 예금 같은 거는 재산 분할할 수 있는 걸 알고 계실 거고, 오늘은 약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재산 분할하려면 남편 명의 통장에 별로 돈이 없는 것 같아. 근데 사업체는 엄청 크게 하고 있어요.
음.
어,
그러면은 요 사업체를 내가 재산 분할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음.
어,
보통은 어? 그게 돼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가능합니다.
음.
음,
일단 사업체를 운영할 때는 개인 사업자로 할 수도 있고
그치, 법인으로 할 수 있지.
음,
아니면은 법인 명의로 할 수도 있죠.
어.
그렇죠.
예를 들어서 박성민 햄버거집이라고 해볼게요. 이 햄버거집이 너무 장사가 잘 돼. 그래가지고 그 가치를 평가를 받아가지고 가져오고 싶어.
음.
근데 그러면은 당연히 박성민 입장에서는 사업체는 사업체고 내 개인은 개인이다. 사업체는 부부 공동의 재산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겠죠.
그렇지.
당연히 그렇게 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못 가져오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햄버거집 오픈할 때 와이프가 돈을 대줬어요.
어,
음.
직접적으로 기여도가 있는 거죠.
있죠.
음.
그리고 햄버거집에서 와이프가 주방, 주방장이었어.
이랬다? 음.
패티를 아주 기가 막히게 구워.
음.
이것 때문에 맛집이 됐어요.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기여도가 또 엄청나겠죠?
음.
네.
근데 돈도 대주지 않고 직접 일도 안 했어요. 그럼 한 푼도 못 가져오는 거예요?
음.
저 그냥 전업주부 했는데? 그래도 가능합니다.
음.
내가 가사를 전담을 하고 애기도 혼자 키우면서 남편이 이 햄버거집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
음, 음,
음.
간접적으로 이렇게 또 기여도로 주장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또 쟁점이 되는 게 어떻게든 최대한 가져오고 싶잖아요?
그치.
혹시 권리금은 못 가져와요? 뭐
음.
어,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요.
음, 맞지.
권리금이 가게를 딴 사람한테 넘길 때 받는 돈이잖아요.
음.
근데 박성민 햄버거집 계속 운영할 거야.
맞아요.
이혼한다고 해서 햄버거집을 무조건 폐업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권리금 어떻게 하느냐? 이것도 감정을 해가지고 현재 시점으로 해서 권리금 어느 정도로 평가할 수 있느냐 평가를 한 다음에 기여도에 따라서 분할해달라고 또 법원에 요청할 수가 있어요.
오, 야, 그것도 가능하구나.
음.
근데 모르면 청구를 할 수가 없겠죠.
그치.
이런 것도
그렇죠.
알아야 가능하지.
가능하다는 걸 알고 있어야 가능한 거고, 근데 개인 사업자는 개인이랑 사업주 이름이랑 동일하잖아요.
어,
그치, 똑같지.
그렇죠.
근데 박성민 햄버거집이 주식회사 성민버거예요.
음.
음,
주식회사 성민버거는 법인이죠.
그렇죠.
그치.
법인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지만 법적으로 인간으로 인정해주겠다 해서 법인이잖아요. 별개란 말이에요. 심지어 요 주식회사 성민버거는 코스피에 상장을 해가지고 지금 장난 아니에요.
와,
주식을 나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개인 사업자 내가 혼자 가지고 있는데 요거는 전 국민이 다 주인이에요.
와,
그럼 이거 어떻게 완전 남인데?
음,
그러게.
박성민이랑 주식회사 성민버거 완전 남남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은 가져올 수 없느냐? 사실 뭐 원칙적으로는 안 되죠. 하지만 박성민이 가지고 있는 주식회사 성민버거의 주식에 대해서는 분할해달라 그럴 수 있죠.
음,
요 주식은 박성민 개인의 소유니까.
그러네. 예.
코스피에 상장이 됐다 그랬잖아요.
음,
그러면은 주식당 얼마인지 가격이 딱 떠 있죠.
음,
사실심 변론상 뭐 종결 시점 해가지고 그거 맞춰서 계산하면 되고.
음,
근데 문제는 그럼 비상장이면 어떡하냐.
음,
아,
비상장이면은 주식 가격을 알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쵸.
이런 경우에는 전문 감정인을 통해서 요 법인의 주식당 가치가 얼마 되냐
음,
음.
평가를 해가지고 그거를 분할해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물론 이것도 법인이 주식의 가치가 올라가고 이런 데 있어서 내가 얼마나 기여를 했는지 열심히 얘기를 해야겠죠. 근데 지금까지는 내가 돈을 달라고만 하는 입장이었잖아요. 근데 그러면 나쁜 거는 하나도 안 가져갈 거냐. 내가 사업하다가 진 빚은 안 가져갈 거야?
어? 빚, 음, 음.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치.
예를 들어서 상장을 했다고 하면은 주식회사 성민버거의 빚은 사실 완전 별개이기 때문에 내가 전혀 부담할 이유가 없어요.
그치, 법인 빚이니까.
근데 개인 사업자로 박성민 햄버거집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사업하다가 이제 사업자 명의로 진 채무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음.
네.
요것도 사실 원칙적으로도 사업하다가 생긴 빚이기 때문에 부담할 이유가 없어요.
그치.
하지만 빚을 진 게 사업을 위한 게 아니라 부부 공동의 생활을 위해서 진 빚이다 하면은 사실 박성민 입장에서는 상대방한테 빚도 가져가라.
음,
그치. 청구할 수 있지. 음, 달라.
예, 이렇게 또 요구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이혼을 하고 재산분할을 할 때 상대방이 사업체를 운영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재산분할을 청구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음.
다음에 여러 가지 가사사건 관련해서 이슈가 있으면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